오늘은 친구들과 함께 인디언 마을로 여행을 떠나볼 거예요. 인디언 마을에는 누가 살고 있을까요? 여러 명의 인디언 꼬마들이 사이좋게 살고 있어요. 몇 명의 인디언 꼬마가 있을까요?
한 꼬마 두 꼬마 세 꼬마 인디언, 네 꼬마 다섯 꼬마 여섯 꼬마 인디언, 일곱 꼬마 여덟 꼬마 아홉 꼬마 인디언, 열 꼬마 인디언.
몇 명의 인디언 꼬마들이 있나요? 맞아요. 10명의 인디언 꼬마들이 함께 인디언 마을에 모여 살고 있지요. 그런데 인디언 꼬마들의 집은 한 개뿐이래요. 서로 집에 들어가고 싶어서 다투기도 하고 속상해하며 지내고 있어요. 우리가 인디언 꼬마들의 집을 만들어주는 건 어떨까요? 커다란 세모가 모여 튼튼한 집이 만들어졌어요. 그리고 인디언 꼬마들이 좋아하는 멋진 문양을 집에 그렸어요. 짠! 멋진 인디언 집이 완성되었어요. 10명의 꼬마들이 편히 쉴 수 있을까요?
한 꼬마 두 꼬마 세 꼬마 인디언, 네 꼬마 다섯 꼬마 여섯 꼬마 인디언, 일곱 꼬마 여덟 꼬마 아홉 꼬마 인디언, 열 꼬마 인디언.
10명의 인디언 꼬마들이 편히 쉴 수 있게 되었어요. 친구들은 인디언 꼬마들의 집을 어떻게 꾸미고 싶나요? 인디언과 잘 어울리는 문양을 살펴보고 멋진 인디언 무늬로 집을 만들어 보세요. 인디언에서는 아호라는 말은 잘할 수 있을 거야, 잘해봐 라는 말이래요. 다 함께 외치고 시작할까요? 하나, 둘, 셋! 아호!